어린이 보호 기능 사용하기. 어린이나 노약자의 임의 조작으로 발생할 수 있는 상해를 방지하는 기능입니다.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누르세요. 탐색 다이얼을 돌려 어린이 보호를 선택 후 오케이 버튼을 누르세요. 어린이 보호 기능이 설정되면 도어락이 잠기며 표시부의 아이콘이 점등됩니다. 전원 버튼, 부가 기능 버튼을 제외한 조작부와 문이 잠금 설정됩니다. 어린이 보호 기능 설정 후 버튼을 누르면 경보음이 발생하며 표시창에 어린이 보호 설정 중 문구가 보여집니다. 어린이 보호 기능을 해제하기 위해서 부가 기능, 어린이 보호, 오케이 버튼을 눌러 꺼짐을 선택하세요. 어린이 보호 기능이 해제되면 도어락이 풀리며 표시부의 아이콘도 사라집니다.